<laughs> 엄마한테 오지 말고 거기서. 아, 왜 미냐고? 아니, 화면에 잘 나오라고, 우리 공주. 우리 공주 요즘에 왜 이렇게 조용해요? 어? 어, 엄마가 안 놀아줬어. 우리 공주 고생 많았어요. 어, 엄마한테 오지 말고 거기 서서 얘기해. 거기 서서 얘기해. 그렇지, 그렇지. 거기 서서 엄마 쪽 보고, 이쪽 보고. 그렇지. 어, 엄마한테 자꾸 오고 싶은데 엄마가 못 오게 해요? 거기서 얘기 좀 많이 하라고. 그동안 우리 구독자님들이 우리 공주 목소리 엄청 듣고 싶었대요. 우리 공주도 많이 많이 보고 싶었지? <laughs>